안녕하세요. 오늘은 액기를 만져볼 거예요. 아, 슬라임은요. 이거 슬라임 너무 느낌 좋았어요. 노란 색깔이 진짜 밝고 진해요. 그래서 정말 모짜렐라 같이 생겼어요. 진짜 모짜렐라 같이 쭉쭉 늘어나고 꼭꼭이도 잘해요. 그 대신 바풍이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잠시만요. 제가 슬라임이 5개밖에 없어요. 아, 그리고 오늘은 이 슬라임을 만지고 좋았는지 안 좋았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안 좋으면은 다음에 더 예쁜 슬라임으로 돌아올게요. 비록 제가 동영상을 못 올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감상해봅시다. 제가 엄청 오래 있다가 유튜브를 올렸는데요. 그것은 엄마가 핸드폰을 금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때 동안. 아, 잠시만. 그럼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 쿠키 영상. 이걸 먹어야지. 이것도 먹어야지. 쿠키 영상이 끝나고.